몽키를 사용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예. 조금 오래된 캡은 잘 안 풀릴 경우도 있어요. 음, 그럴 때는 조금 지그시 힘을 꾸준히 주시면은 이렇게 돌아갑니다. 자, 이걸 풀게 되면 여기 보이시죠? 분리가 됩니다. 자, 요것이 피스톤 뭉치라고 합니다. 자, 작동하는 원리는 우리가 푸시 뭉치라고 해서 화장실 가서 사용하고 나면 핸들을 누르죠. 누르게 되면 이게 이렇게 제쳐집니다. 제쳐지면 여기 안에 있는 시트에서 밸브가 열리면서 물이 공급되는, 안쪽 공급되는 그런, 어, 네, 기능을 갖고 있고, 요 오래되면 여기 패킹들이 있기 때문에 고무로 된 이런 부분들도